매일매일 쏟아져 나오는 뉴스들을 보고 있자면 지금 한국 사람들은 너무 화가 많아요. 타인에게 지나치게 무례하고 각박하고 야멸첩니다. 타인에 대해서만이 아니라 자기 자신에 대해서도 지나치게 무례하죠. 타인만을 혐오하는 게 아니라 자기 자신에 대한 혐오도 넘치는 것 같습니다. 춘추시대 제나라의 정치가이자 사상가인 관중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이 관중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창고가 가득 차야 백성은 비로소 인간관계에서의 예의와 절도를 알게 되고, 의식주가 풍족해져야 백성은 비로소 마음의 영광스러움과 부끄러움을 알게 된다. 관중에 따르면 보통 사람이 예의와 염치를 알려면 창고와 의식주가 풍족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생존하기 위한 최소한의 안정적 기반도 없는 상태에서 예의와 염치, 부끄러움을 알기란 참 어렵다는 얘기죠. 현재 한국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장 오늘의 끼니 해결도 어려운 사람에게 예의를 갖추고 주변을 돌보라고 말하기는 참으로 어렵습니다. 물론 가난해도 윤리적이고 인간적으로 매력적인 분들은 이 사회에 분명 존재합니다. 그러나 이 경우는 아주 소수이고, 보통의 사람들은 가난함 속에서도 이른바 안빈낙도를 추구하면서 산다는 것은 어려운 일이죠. 그렇다고 해서 돈이 많으면 예의와 염치를 알게 될까요? 그것도 아닙니다.
오늘 나 행사 있어 없어? 오늘 내 어디 중요한 행사 있어 없어? 크게 말해! 없는데 왜 넥타이 매고? 빨리 전화하란 말이야.
아니 왜? 내가 뭘 잘못했어?
밥 먹기 전에 먹는 거! You heard too, right? I I'm telling you not to eat before dinner. You heard, right? The jelly. 그거 계속 얘기했어. 그 지도 알아. 근데 먹고 싶으니까 그거는 먹지 말라고 자기가 옆에서 얘기를 해야 되는 거야. 끝나고 먹으라는 거야. 끝나고. 네가 딴 소리를 하니까 그렇지. 네가 딴 소리를 하니까. 네가 딴 소리를 하니까.
아니.
네가 그 쓸데없는 소리를 하니까.
아니, 그거.
시끄러. 너 뒤에 가서 내 욕 진짜 하겠지? 그쵸? 억울해 죽겠죠? 맞아요? 안 맞아요? 당신 월급에서 까 그러면. 월급에서 깔까? 징계해. 나 이거 가만히 못 놔둬. 어디? 징계하세요.
다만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런 재벌 3세, 너무 많이 가진 자들의 무례함이 아니라 경제적으로 너무 불안정해서 초래되는 무례함과 각박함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한국은 매우 부유한 나라입니다. 한국의 1인당 국민 총소득 GNI라고 하죠. 2022년에는 32,600달러가 넘어요. 지금 환율로 계산하면 4,248만 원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왜 주변에 이렇게 불행한 사람들이 많을까요? 또 다른 지표들이 있습니다. 사실 이것 때문에 대한민국이 사라지고 있다고 지금 뉴스에서 막 토론회에서 매일 떠들고 난리죠. 한국은 OECD 중 압도적인 2등이 절대 쫓아오지 못할 정도로 엄청난 격차로 저출산 국가입니다. 또 자살률이나 노인 빈곤율도 역시 압도적인 1위를 차지하고 있죠. 흔히 현재에 절망하면 자살하고 미래에 절망하면 아이를 낳지 않는다고 합니다. 보통 사람이 무례하지 않은 자신과 주변에 따뜻한 인간이 되기 위해서는 어떤 필요 조건이 갖춰져야 될까요? 일단 주거에 있어서는 요즘도 문제되고 있는 이런 전세 사기 혹은 임대료 폭등 이런 것들을 걱정하지 않고서도 안정적으로 지속적으로 거주할 수 있는 주거 공간의 확보가 필수입니다. 이게 확보가 안 되니까 우리가 결혼을 안 하고 아이를 못 낳는 가장 큰 이유 아니겠습니까? 두 번째는 의료. 최근에 현 정부에서는 지금 돌봄, 간병 서비스까지 다 민영화시킨다라고 해서 크게 난리가 났는데요. 원래 가난해도 치료받을 수 있는 최소한의 공공의료 서비스가 필요합니다. 큰 병에 걸렸다고 해서 가산이 탕진될 정도로 내몰리는 사람들이 어떻게 이러한 예의와 염치를 알 수 있겠습니까? 보육과 교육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이를 키우는 데 있어서 소요되는 보육비와 교육비가 천문학적이에요. 사교육비가 특히 문제 아니겠습니까? 한국에서는? 이러한 보육과 교육에서 크게 부담을 느끼지 않고서도 아이를 건강하게 낳아 키울 수 있는 공공보육, 공공교육의 사회 서비스들이 필요하다는 거죠.
방안을 말씀드리기 전에 한 가지 질문이 있습니다. 1차 세계대전에서 독일이 패전국이 되었죠. 그때 승리한 연합국은 독일에게 정말 가혹할 정도로 막대한 배상금을 요구합니다. 이것은 잘못된 일일까요? 아마 그렇다라고 대답할 사람은 별로 없을 것 같습니다. 이 질문에 용감하게도 이건 잘못된 일이다 라고 대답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영국의 경제학자 존 메이너드 케인스라는 분이죠. 이 케인스는 배상 요구를 반대하면서 이런 말을 해요. 너의 이웃이 불행하면 너도 불행해진다. 독일이 불행해지면 독일 주변에 영국, 프랑스 같은 유럽 전체, 세계 전체가 영향을 받는다는 얘기입니다. 실제 이 가혹한 배상 요구에 그 반발한 시민들과 그 군중 심리를 이용한 히틀러가 등장해서 2차 세계대전이 발발하지 않습니까? 단 20년 안에 모두가 불행해진 겁니다. 케인스의 예측 중에는 빗나간 것도 있습니다. 케인스는 지금으로부터 약 100년 전인 1930년에 쓴 논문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매년 단 2%씩만 경제가 성장해도 100년 뒤에는 인류가 주당 일주일에 15시간만 일해도 생존에 필요한 모든 재화 서비스를 생산할 수 있다. 그러니 나머지 시간은 문학과 예술과 철학을 즐기며 살아가게 될 것이다. 근데 우리는 여전히 15시간은커녕 52시간, 심지어 60시간, 70시간씩 일하고서도 생존에 필요한 최소한의 것을 마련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우리는 너무 많이 일하고요. 너무 많이 불행해요. 1차적으로 자본이라는 시스템이 초래할 수밖에 없는 자산 양극화, 소득 불균형 때문입니다. 2차적으로는 이러한 경제적 불평등을 일정하게 견제하면서 완화시켜줄 수 있는 국가적 차원에서의 사회 안전망이라는 것이 한국엔 너무 부실해요. 이게 큰 이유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미국의 사회역학 분야의 전문가 중에 리처드 윌킨슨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이분은 이런 책을 썼어요. 평등이 답이다. 왜 평등한 사회는 늘 바람직한가? 이 책에서 전 세계 수많은 공식적 통계 자료들을 분석해서 이른바 구조적 불평등이라는 것이 가난한 서민들에게만 괴로운 것이 아니라 부자들에게도 괴로운 것이다 라는 것을 밝혀낸 바 있습니다. 구조적 불평등이 부자들의 건강과 정신까지 해친다라는 얘기입니다. 케인즈가 말한 너의 이웃이 불행하면 너도 불행해진다와 일맥상통하는 거죠. 가난한 자들이 불행해지면 부자들도 불행해집니다. 관중과 케인스, 윌킨슨의 통찰처럼 평범한 시민들의 삶의 여유는 경제적 안정 위에서만 가능합니다. 그리고 시민들의, 평범한 사람들의 경제적 안정은 부자와 빈자 간의 극단적인 경제적 불평등을 일정하게 완화해야만 가능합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선 당연히 정치가 가장 중요하겠죠. 근데 이 정치를 바꾸기 위해서는 시민들이 투표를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년에 총선이 있습니다. 총선 때 투표를 잘하는 것도 당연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직접 행동, 바로 정치권을 직접적으로 강하게 압박하고 견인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때로는 데모가 될 수도 있고 피케팅이 될 수도 있고 댓글을 달고 항의 전화를 하는 방식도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 정치권이 자기 배지를 위해서라도 여론을 의식하면서 평범한 보통의 시민들을 위한 정책을 펼치게 되리라 생각합니다.